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사십일 페이지 여호수아 십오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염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갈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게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갈을 향하고 나아가 엔에스엠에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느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식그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땅의 분배는 공동체의 울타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땅의 분배는 공동체의 울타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릴 적 친구들과 놀이터를 놀면서 여기는 내 자리야, 여기는 내 땅이야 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어렸을 적 놀았던 기억이 있으십니까? 아마 이러한 본능적인 이 내 자리야, 내 땅이야 이러한 말들을 통해서 이 명확한 경계와 자기 자리가 있어야지 안심하고 놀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마 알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여호수아 십오 장은 바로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다만 놀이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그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민족의 생존과 신앙 공동체의 미래가 걸린 중대한 순간에 서 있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바라보게 되죠.
여호수아 십오 장은 유다 지파에게 분배된 땅의 경계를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인 눈으로, 눈으로 본다면 지루해 보일 수 있는 지명들이 나열되어 있지만 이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이 공동체의 형성의 핵심 원리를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출애굽 이후 사십 년 광야 생활을 거쳐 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땅의 분배를 받습니다. 이 분배는 단순히 부동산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해 가는가를 보여주는 거룩한 과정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분배는 공동체의 울타리라는 것을 이러한 주제로 우리가 정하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의 분배를 통해 우리에게 맺어진 이 공동체로서의 울타리가 서로 되어주며 대적들로부터 또 우리를 해하려 하고는 그러한 악한 세력들로부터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특별히 오늘 일 절과 사 절 말씀에 이 명확한 경계는, 경계는 이 정체성을 확립해 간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은 유다 지파의 남쪽 경계선을 매우 구체적으로 묘사하며 또 그것을 시작하고 있죠. 염해, 정갈비탈, 신광야, 가데스바네아, 헤스론, 그리고 아달, 길가 등 수많은 지면이 등장합니다. 왜 성경은 이렇게 세밀하게 경계를 기록했겠습니까? 첫째, 명확한 경계는 바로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이 정의를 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이제 단순히 야곱의 넷째 아들의 유다의 후손이라는 이 혈통적인 정체성을 넘어서 이 땅에 거하는 유다 지파라는 이 구체적인 정체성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땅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발로 밟고 손으로 경작하며 살아갈 구체적인 삶의 터전이 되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두 번째로 경계는 책임의 병, 범위를 명확하게 긋고 있습니다. 이 땅을 지키고 가꾸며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될 그 책임이 유다 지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경계가 없으면 책임도 모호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합시다라는 이러한 말을 할 때 우리가 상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합시다라는 것은 할 사람은 하고 또 빠질 사람은 빠질 수 있다라는 그러한 모호한, 뭔가 정해지지 않는 그러한 결과로 이어지기 쉽죠.
그러므로 경계를 둠을 통하여서 이러한 책임감이 유다 지파에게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을 명확하고, 명확하게 그리고 경계의 책임의 범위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 경계는 소속감을 제공해 갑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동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정착할 곳이 없었고 늘 그들은 언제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동할지 모르는 그러한 형편에 놓여 있는 삶을 그들은 살아갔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는 내 땅, 우리 지파의 땅이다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유를 넘어 깊은 안정감과 소속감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명확한 경계의 설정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교회 공동체에도 이 원리가 적용되어야 됩니다. 각 사람에게 맡겨진 사역, 역할, 은사의 그 영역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찬양 사역에, 또 어떤 이들에게는 구제와 봉사에, 어떤 이들에게는 기도와 봉사, 중보의 부르심을, 우리 도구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명확한 역할을 구분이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함께 기쁨으로 섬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죠. 또한 경계는 배제가 아니라 포함입니다. 명확한 경계가 있기에 당신은 이 공동체의 일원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새가족이 등록하고 이 구역의 전도회에 소속되고 사역팀에 합류되는 것은 바로 이 경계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순히 이 땅에 대하여 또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과 그 역할들에 대하여 우리는 명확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땅의 경계를 우리는 명확하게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역들을 우리는 다 같이 합시다라는 그러한 모호함이 아니라, 네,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함께 해 나아갑시다라는 그러한 명확한 기준과 명확한 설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땅, 우리에게 주어진 그 땅을 함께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죠. 두 번째로 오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공정한 분배는 평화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여러분, 본문은 계속해서요, 동쪽과 북쪽, 북쪽과 서쪽 경계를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분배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핵심은 바로 공정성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 따르면 땅 분배는 제비뽑기로 이루어졌지만 동시에 각 지파 수의 각 지파의 인구수를 고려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지파는 많은 땅을, 적은 지파는 적은 땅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절대적인 평등이 아니라 상황을 고려한 공정함을 하나님께서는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유다 지파는 가장 큰 지파 중 하나였기에 넓은 땅을 분배받았죠. 그러나 나중에 유다의 땅이 너무나 크다는 것이 나타나게 됨을 통하여서 그 일부를 시므온 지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여호수아 십구 장 구 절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는 놀라운 유연성과 공동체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공정한 분배가 가져오는 첫 번째 결과는 바로 불만의 감소였다는 것입니다. 만약 땅 분배가 불공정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각 지파 간의 다툼과 시기와 원망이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정한 방법으로 땅을 분배하셨고 각 지파는 자기 땅을 받아들임으로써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공정한 분배는 협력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각자가 정당한 몫을 받았다고 느낄 때 우리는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고 어려움을 도울 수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상호 존중과 협력이라는 이 일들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공정함은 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하나님은 편파적이지 않습니다. 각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공정하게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현대 교회에서도 이 원리는 아주 중요합니다. 사역의 기회, 재정의 사용, 그리고 의사결정의 과정이 공정해야 됩니다. 목회자의 독단적인 그리고 그룹의 이익을 위한 그리고 정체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투명하고 공정한 그 절차가 필요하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죠. 또한 은사의 분배도 공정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가 나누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는 지식의 말씀을, 어떤 이는 믿음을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은사가 성령 하나님의 나타나심이셨으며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이 은사 그리고 그 공정함, 그 하나님의 성품, 우리에게 맡겨진 각자의 그 땅, 우리에게 분배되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우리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함께 아름답게 쓰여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땅의 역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들을 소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여서 함께 나누며 때로는 그 공동체 안에서 희생이 필요할 때 그 희생을 위해 내가 헌신하며 남들이 하지 않는 그 일들을 내가 그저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일을 해 나아갈 때에 이 공정함을 통하여서 모두가 시기와 질투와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십이 절은 견고한 경계는 공동체를 보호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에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십이 절은 유다 지파 땅의 경계가 아주 묘사가 완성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사방의 경계가 명확하게 그어졌습니다. 이 경계는 단순한 선이 아니라 공동체를 보호하는 울타리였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울타리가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경계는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그 울타리를 지키고 보호할 수 있는 하나의 터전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는 여전히 정복되지 않은 많은 적들이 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여부스 족속들이 그들이었죠. 명확한 경계가 있었기에 유다 지파는 어디를 지켜야 되는지, 어디를 향해 싸워야 되는지를 그들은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경계는 내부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계가 없으면 주변 문화와 종교에 쉽게 동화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러한 것을 증명하죠. 사사시대의 왕국시대를 거치며 경계를 잇고 그들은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될 때마다 공동체는 무너졌습니다. 세 번째는 경계는 책임 있는 관리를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자기 땅을 개간하고 성읍을 건설하고 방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우리 땅이다라는 명확한 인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경계는 무엇입니까? 물리적인 경계뿐만 아니라 영적인 또 신학적인 윤리적인 경계가 있어야 됩니다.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복음의 본질을 잊지 말아야 되며 거룩한 삶이 기준이 되어서 우리의 경계를 지켜 나아가야 됩니다. 건강한 경계는 또한 배타적이지 않죠. 오히려 건강한 경계가 있기에 우리는 안전하게 타인을 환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확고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는 것처럼 명확한 신앙의 경계를 가진 공동체가 세상을 향해 열려 있을 수 있습니다. 경계는 각 개인의 보호의 역할도 책임지고 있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개인의 프라이버시, 선택의 자유, 영적 여정이 존중되어져야 됩니다. 건강한 경계는 과도한 간섭이나 영적 학대로부터 성도들을 보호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처럼 이러한 경계, 이 울타리는 우리 교회를 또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크나큰 영적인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는 온천제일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부르심 안에서 우리는 과연 우리의 연약한 자들에게, 때때로 지치고 힘든 자들에게, 신앙적으로 무너져 고통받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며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유지해 가야 됩니다. 때로는 신앙적으로 무너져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위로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각 구역이 있습니다. 각 구역마다 정해져 있는 그 각 구역원들을 우리는 또한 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하며 그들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한 울타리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 위로하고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져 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땅의 분배, 그것은 공동체의 울타리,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각 구역과 맡겨진 소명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들을 우리는 그저 받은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것에 대해 우리는 감사하며 그 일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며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져 갈 때 우리 온천제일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서 또한 믿음의 울타리를 잘, 경계의 선을 잘 지키며 이단의 세력으로부터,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나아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러한 땅의 분배, 공동체의 울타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의 기업을 주시고 공동체 안에서 자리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책임을 다하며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와 구역과 또 개인의 그 경건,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바르게 세워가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연약한 자들에게 손을 내밀며 기도가 필요한 자들에게 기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그러한 아름다운 울타리를 세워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온천제일교회가 함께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가 각자가 받은 땅에서 충성하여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들로, 공동체로, 그러한 교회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